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있는 주식회사 더 신나게에서 진행한 건강 설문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난 7월부터 이제 지인 세 분과 작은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실용적인 건강 콘텐츠 플랫폼 주식회사 더 신나게, 이게 저희 회사 이름인데요. 앞에 말하는 실용적인 건강 콘텐츠 플랫폼은 저희 회사가 지향하는 바를 표현하는 거예요. 실용적이다라는 거는 우리 삶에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담은 이야기인데요. 거기에 맞춰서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건강 칼럼도 쓰고 그리고 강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건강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회사에서는 어떤 것을 하면 정말 실용적인 삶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직업군별로 설문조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내게 됐어요. 저만 생각하더라도 일주일 7일을 계산을 하면 5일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이틀은 주말에 쉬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하루를 쉬거나 아니면 하루도 제대로 쉬기 어려운 분들을 생각을 하면 일터에서의 환경이라던가 나의 일의 특성이 우리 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제 아마 한 번쯤 개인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세한 제도는 아직 마련 중에 있습니다만 이 과정을 통해서 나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인식들이 많이 강화된 편이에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그 방식으로 건강 설문을 채택을 합니다. 건강 설문이 내용들은 다르지만 큰 틀에서는 차이가 없는 편인데요. 근데 그 건강 설문을 마치고 나면 나에게 맞는 영양소나 아니면 제품 이런 걸 추천을 해주는데 정작 나의 삶의 방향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언이 나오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이 건강 설문이라는 걸 통해서 조금 더 직업군별로 구체적인 걸 잡아나가 보자라고 해서 저희가 첫 번째로 선택한 것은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건강 설문이었습니다. 왜 굳이 첫 번째로 건설 현장 노동자를 선택했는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희 부모님도 지금 40년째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다른 것보다도 몸으로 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을 잘 챙기더라도 이 직업 환경이 건강에 워낙에 끼치는 영향이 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먼저 집중해서 탐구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총 약 3,400분의 설문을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그 관련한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설문은 저희가 전반적인 건강의 경향성을 살펴보는 설문으로 그 참고 자료를 목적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총 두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구 통계학적 특성을 보는 성별, 나이, 그리고 근무 경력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해서요. 키, 체중, 그리고 아침 식사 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에 관한 질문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 건강의 불편 사항들에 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제 뭐 관절 건강이라던가 치아 건강이라던가 눈 건강이라던가 뭐 장 건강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특정한 불편사항이 있는지 없는지에 관한 것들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향성을 살펴보기 위한 설문이었습니다. 질문은 총 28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온라인보다는 종이로 진행을 했어요. 이제 근무하시는 연령대나 이런 면에서 종이로 하는 게 더 빠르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는 종이 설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자의 특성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요. 응답자의 99.5%는 남성, 그리고 여성은 0.5%, 17분으로 매우 적었고요. 경력을 보면 응답자의 65%가 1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분들이었고, 그리고 응답자의 70%가 55세 이상의 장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질문마다 응답을 체크하지 않고 넘어가신 분들도 있어서 각각의 질문마다는 총합이 조금 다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자료는 일반적인 건강의 경향성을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논문 결과 이런 걸로 쓰이는 정도의 그 설문 체크는 아니에요. 참고 자료로 봐주세요. 제가 오늘 모든 결과를 다 다뤄드리기는 어려워서요. 주로 두 번째 파트에 있는 건강의 불편함을 묻는 설문 결과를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자신의 그 직업 특성과 다른 부분이 어떤지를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료화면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혈행 건강과 위 건강에 관한 간단한 질문인데요. 혈행 건강은 평소에 손발이 차갑거나 저림 증상 등이 있는지, 그리고 위 건강은 속쓰림과 소화불량 등이 있는지에 관한 질문이었어요. 경향성을 보는 거라서 빈도는 세 가지로 저희가 나누었는데요. 자주 그러냐, 가끔 그러냐, 없냐. 여기에서 이제 자주라고 하는 거는 일주일에 1회 이상, 그리고 가끔이라고 하는 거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없다라는 건 없는 거. 근데 이제 두 질문 모두 대략 한 75%의 응답자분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응답을 하셨어요. 참고로 저희가 이제 첫 번째 파트에서 아침 식사하시는 것 여부에 관한 설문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은 업무 특성상 76.8%의 응답자분이 아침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우리나라의 아침 식사 결식률의 평균과 비교해 보면은 높은 수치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건 아무래도 업무의 특성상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은 일을 하다가 체력이 떨어져서 사고가 난다거나 이런 식의 위험들도 있다 보니까 그 부분 때문에 훨씬 더 잘 챙겨 드시는 것으로 예상이 돼요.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그러시거든요. 세 번째는 장 관련 불편 증상 설문입니다. 이제 건강의 불편함을 묻는 설문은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지는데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자주 그러냐, 가끔 그러냐, 없냐 이렇게 묻는 질문이 있고요. 지금 보는 것처럼 장 관련 불편 증상에 대한 조금 구체적인 사항들을 묻는 질문들이 있어요. 눈 관련 불편 사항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관절 관련 불편 사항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 구체적인 사항들을 묻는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식의 설문 구성을 조금 구체화시켜서 한 배경은요. 그 건강기능식품의 생산 실적을 보게 되면은 우선순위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좀 많이 판매되는 것들에서는 자세하게 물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그렇게 선택을 했어요. 이제 55세 이상이 가장 많았던 이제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의 건강 설문 결과는 다른 것보다 관절 건강에 대한 호소가 가장 많았어요. 관절 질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나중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는 이제 뭐 증상이 없다라는 멘트를 저희가 넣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무응답 하신 분들이나 별도로 없다라는 글을 넣어서 체크해 주시는 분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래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비교를 했냐면 세 가지 질문에서 한 개 이상의 불편함을 체크하신 비율이 얼마인가를 통해서 저희가 상대적인 비교를 좀 해보았습니다. 근데 장건강 같은 경우는 증상 없음에 체크해 주신 게 69.4%였고요. 한 개 이상의 불편 증상이 있다는 응답은 30.6%였어요. 눈 건강 같은 경우에는 증상 없다라고 하신 분들이 57%, 그리고 43%는 한 개 이상의 불편 증상이 있다라고 응답을 해주셨고요. 관절 같은 경우는 관절 건강은 이제 한 개 이상의 불편 증상을 체크하신 분들이 53.8%, 그럼 나머지 이제 46.2%는 무응답이거나 혹은 불편함이 없다라고 체크하신 분들인데요. 건강 불편함을 묻는 질문이 저희가 총 11가지 문항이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불편 증상이 많이 나온 것, 즉 한 개라도 이게 불편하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가장 높았던 게 바로 관절이었어요. 이제 업무의 특성을 생각하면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겠지만 특이한 건 저희가 이제 그 설문자, 그 참여하신 분들한테 현재 섭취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체크해 주세요라는 질문도 드렸거든요.
물론 여기는 모두 다 체크하진 않으셔서 1065분의 결과만 정리가 되었는데요. 여기를 보니까 드시는 비율이 홍삼이 23%, 비타민 미네랄이 약 34%, 그런데 관절 제품은 4%, 그리고 뼈 건강 제품은 8%를 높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아까 판매 순위, 즉 생산 실적에서 시장에 많이 팔리고 있는 순위와 비슷하지만 나의 건강에 불편함과는 잘 맞지 않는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수치이기도 해요. 그리고 11가지 질문 중에서 또 눈에 띄게 불편합니다라는 응답 비율이 높았던 것 중에 하나가 치아와 잇몸 건강에 관한 질문이었는데요. 이 치아와 잇몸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증가하는 건강 문제 중에 하나이긴 한데 아무래도 55세 이상의 구성이 많다 보니까 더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질문은 이러했습니다. 평소 치아가 시리거나 잇몸 출혈 등의 불편함이 있냐는 질문에 그렇지 않다는 응답은 2.7%로 매우 낮았고요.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가끔 그렇다라는 응답은 74.5%, 그리고 일주일에 1회 이상으로 자주 그렇다라는 응답은 22.8%였어요. 이 치아와 잇몸, 그중에서 특히 잇몸 건강 같은 경우는 뭐 잠자는 상태, 수면이라던가 흡연이라던가 음주 이런 거에 아주 직접적, 뭐 스트레스도 마찬가지, 직접적으로 좀 영향을 받는 편이고요. 치아 건강 같은 경우는 춥거나 힘을 막 줄 때 이를 악 다무는 이런 습관 있으신 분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집중하거나 할 때 확 이렇게 너무 꽉 다물고 있어가지고 치아 위쪽이 좀 부서지고 해서 한번 메꿨던 적이 있기도 하고, 얼마 전에 다큐를 보니까 엿을 만드는 분들이었는데 엿을 만드는 공간은 항상 기온이 낮게 유지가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새벽에 출근하기도 하시고. 그래서 그걸 한 30년 넘게 하시다 보니까 치아가 완전히 많이 손상된 그런 이야기들을 보기도 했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실내에서 근무하는 사람들보다는 이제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이 바깥에서 이제 일을 하시게 되고, 그리고 이른 아침에 일을 시작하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힘주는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에서 이 치아와 잇몸에 가해지는 손상들이 더 높지 않은가라는 걸 좀 예상을 해보는 그러한 지금 설문 결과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건 어떤 이야기냐? 다른 노동자분들보다도 이 힘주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건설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 치아 건강을 주기적으로 잘 관리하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 이외에도 설문 결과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모든 걸 다 오늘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식사에서 부족한 영양소라던가 아니면 생리기능 활성에 도움이 주는 성분을 섭취를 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광고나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가 제품을 많이 만나긴 하지만 사실 사람마다 겪고 있는 건강 상태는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다른 것도 있지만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일터의 환경이나 직업의 특성이 우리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주식회사 더 신나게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1차로 건설 현장 노동자분들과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 2차로는 지금 택시 운전사분들과 진행한 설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자료 정리 중에 있어서 한두 달 후에는 제가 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 같아요. 그리고 3차로는 어떤 걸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조금 있긴 한데 혹시나 댓글로 아 이거부터 먼저 해주면 좋겠다, 아니면 내가 속한 직업군 먼저 해주면 좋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맞춰서 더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한테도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